카타리나 풀려.
응?
물러간다. 이번에야말로.
물어! 물어 마마야 물어!
그니까.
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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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!
왕왕왕.
와와와와와와와와! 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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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!
다 죽는다.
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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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!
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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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
뒤에 봐야 돼, 뒤에.
물어!
세주는 안 난다.
오케이 오케이.
근데 세트 잘 싸운다.
럴스가. 분명 눌렀는데
피가 안 줄어.
스턴팅.
피가 안 줄어.
세주 힘내.
나이스.
아니. 역시 르블랑.
도망치고 싶어.
에바야.
공포 공포.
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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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
그만.
와.
하나도 산 게 아니야.
와.
오히려 살려봐서 나중에 저거 하자.
기가 막히다. 누가 이렇게 강아지 한 마리 잘 키웠냐?
거의.
여기요, 강아지 입마개 기본 아닙니까?
우리 집 개 소리 안 나게 해라.
아, 근데 죄송해요. 늑대라서.
나 늑대셨어.
늑대를 키워?
이것도 맞.
홀리 몰리.
아프다.
오이.
그래도?
와, 강아지 뭐야, 강아지 뭐야.
너무 세.
강아지 살아. 오, 야.
못 돌고 죽었어.
물어 물어. 마마 물어.
물지 마.
아니야, 도망가지 마. 물어 물어.
마마님 물지 마. 마마님 도망가.
물어 물어.
마마님 도망가. 왜 이래? 뭐야, 이거 왜 이래? 강아지 뭐야, 미쳤다.
물어.
이거 뭐임? 진짜 모름?
마마 이거 먹자.
뭐야, 이거 먹자는 진짜 강아지잖아.
내 발로
힐 줘, 힐.
물어 물어 물어.
아니, 강경호 선생님 오셨다.
갈 수가 없어.
안 되지.
와, 진짜.